식사하고 계세요?
아니, 괜찮아요. 어, 괜찮아.
아니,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밥 저기 드셨어요?
어제 먹었지.
그러면 이리 와 앉아.
아니, 나 먹을 것도 없구만.
뭐 먹을 게 없어.
아니, 둘이서 4인분 먹는데 뭘 내가 먹어.
아이고, 정말 재밌네.
해피도 남자 손님 왔다고 좋아한다.
아이고.
<laughs> 옷 보니까 어디서 본 것 같아. 응?
응?
전화 받다 오셨나 봐.
나 옛날에 장가계 패키지 여행 갔는데 거기서 본 사람 같은데. 길거리에서 만두 사 먹는데 그 사장님 똑같이 생겼어.
아이고, 만두 파는 사장님이랑 똑같이 생겼대 내가. 내 장가계 가본 적이 없는데.
맨날 그 사장님도 전화 받고 있고.
아직
에이, 그 미녀한테 설거지 시키는 거 아니야. 내가 손에 물 안 묻히게 할게. 여여.
음식물 쓰레기 이거 처리하는 기계를 샀어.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근데 얘가 얼마나 똑똑한지 알아? 가만히 있어봐. 얘가 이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렇게 나온다. 가로로. 이렇게 짜잔. 이거 봐. 이거 봐.
맛있겠다, 이거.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나 그 뭐 해줄 게 없네.
뭘 해줄 게 없어. 내 단골 손님 해주면 되지. <laughs>
나는 오늘부터 랑데뷰 단골이다.